안녕하세요, 싼차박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새해도 건강하시고 모든 일 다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캠핑은 강원도 철원에서 시작합니다. 멋진 비경을 자랑하는 한탄강 물 윗길을 걸어가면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올 한 해에도 여러분들에게 멋진 캠핑지 또 좋은 차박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저와 함께 한탄강 멋진 물 윗길을 걸어가면서 이천이십육 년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죠. 자, 한번 한탄강으로 가보시죠. 한탄강 물 윗길 걷기, 여기 참석하시면요, 여기 입장료가 만 원입니다. 만 원을 내시면은 이렇게 오천 원 철원 사랑 상품권으로 교환을 해줍니다. 저희는 이제 둘이니까요, 이만 원인데요. 어, 하니까 만 원, 오천 원, 오천 원, 만 원을 <laughs> 상품권으로 주시네요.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, 어, 표시, 띠지를, 예, 손목에다 채워주시네요. 정말 비경이 뭐 오늘 눈까지 와서요, 너무너무 멋집니다.
예전에 그 엄마 놀리면서 엉덩이.
저희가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해 가지고 멀리 강원도 철원까지 첫 캠핑을 나왔습니다. 오늘 도착하자마자 음, 한탄강 아, 물 윗길 걷기 한 바퀴 쭉 한, 한탄강을요 쭉 한번 돌고 이곳 캠핑장으로 왔습니다. 아, 철원에는 뭐 캠핑장이 솔직히 뭐 제 마음에 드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골라서 골라서 온 게 이곳인데요. 이곳은 철원 아, 두루웰 숲속 문화촌이라는 곳입니다. 꽤 규모가 커요. 어, 시설도 잘 되어 있고 한데요. <laughs> 이렇게 쪼르륵 세팅핀이 없습니다. 음, 아, 이건 뭐 오늘, 어, 새해를 맞이해가지고 철원도 이렇게 이곳저곳 둘러보고 아주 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저녁은요, 새해를 맞이했으니까 떡국을 끓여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추워요, 날씨가요. <laughs> 따뜻하게 떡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육 년 어, 첫 캠핑을 강원도 철원 이곳 두루웰 숲속 문화촌에서 떡과 함께 시작했습니다. 자, 오늘 저녁 떡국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니까요, 떡국 아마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날씨도 막 엄청 추워요 지금요. 지금 아, 제가 언뜻 보니까 영하 한 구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떡국이 뭐 따뜻하니 너무 좋은데요. 자, 여러분들도 새해가 됐으니까요, 떡국도 좀 드시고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철원은 제 개인적인 취향에 맞는 캠핑장은 없더라고요, 사실은요. 고르, 고르다 고르다가 어, 여기를 골랐는데 뭐 와보니까 이곳 두루웰 숲속 문화촌도 아주 괜찮습니다. 뭐 A, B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 이렇게 <laughs> 쭈르륵 세 팀뿐이 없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, 눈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내일 나갈 때 제대로 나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아, 따뜻하니 정말 좋습니다. 제가 오늘 늦게 도착하고 막 눈이 와가지고 이곳 소개를 못 해드렸습니다. 이곳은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또 한 바퀴 쭉 돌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춥습니다. 아, 먹는데도 춥습니다. 군사 접경지역 북쪽이다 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그리고 이 데크 밑에서 올라오는 바람, 바람이 아우, 후덜덜합니다. 야침 갖고 오길 너무 잘했어요. 그렇지 않았으면 오늘 차에서 잘 뻔했습니다. 빨리 먹고요. 음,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, 어, 또 내일 또 철원에 또 멋진 곳 있, 어디가 멋진 곳이 있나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철원 여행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요 앞에가 관리실입니다. 관리실에서 체크인 하셔가지고 잘 설명 듣고 그냥 진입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올라오시면은요, 네, 양쪽 갈래길이 있죠. 네, 좌측 길은 목재 체험장, 그리고 쭉 올라가시면은 숙박동이 있어요. 우측으로 작은 다리를 건너가시면 됩니다. 작은 다리 이쪽에 보시면은 음, 자, 아, 저수지가 있어요. 저수지가 지금 꽝꽝 얼었는데 저수지가 뭐 큰 저수지는 아닙니다. 다리를 바로 건너오시면은 이렇게 놀이터가 있는데요. 어, 놀이터가 제법 커요. 아주 큽니다. 어, 아이들 같이 오시면은 뭐 아이들이 아주 뭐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자, 이렇게 그냥 올라가시면 돼요. 음, 눈이 왔어도 눈 이렇게 잘 치워 놓으셔가지고 차량 진입하시는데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요 바로 위에가 야영장이에요. 뭐 관리실하고 멀지가 않습니다. 아주 가깝습니다. 자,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제 야영장인데요. 어, 이쪽에 보시면은 철궁이라고 돼 있는데, 철궁이가 무슨 말이죠? 전 잘 모르겠네. 네, 철궁이 A 야영장입니다. 철궁이 A 야영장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 천막이 돼 있어요. 타프 천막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괜찮죠? 여름에도 뭐 뜨거울 염려 없고요. 철궁이 A 야영장에는 총 열 개의 사이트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우측에 화장실, 샤워실, 세척장이 있는데요. 좀 이따 보고요. 자, 쭉 들어오시면요, 맨 안쪽에 있는 데가 바로 이 앞에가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돼 있어요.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이곳, 아, 캠핑장에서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그나마 좋은 사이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저 안쪽이 사 번, 오 번 이렇게 돼 있네요. 사이트 간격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 옆에다 주차를 하기 때문에 칸막이 역할, 담장 역할도 하기 때문에 뭐 무난합니다. 데크 사이트는 오 곱하기 칠이니까 뭐 넉넉하죠. 어, 뒤에 한번 사이트 한번 보죠. 그러니까 달궁이 A, B 총 열 개, 열 개, 스무 개가, 스무 개의 사이트가 있는 그런 야영장이죠. 네, 이 뒤쪽은 뭐 뒤쪽도 그렇고 앞쪽도 그렇고 뭐 뷰는 사-, 없는 그런 야영장입니다. 그렇지만 아주 뭐 깔끔하니 뭐 괜찮습니다. 이제 가운데가, 아, 네 개가 들어가 있죠. 네 개가 들어가 있고, 자, 이 뒷부분, 뒷부분이 돼 있는데요. 뒷부분, 여기가 뒷부분이 맨 뒤쪽이 팔, 구, 저 끝에가 입구 쪽 십 번 이렇게 돼 있네요. 십 번은 그래도 출입구니까 조금, 음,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안 좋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화장실, 샤워실, 어, 세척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 먼저 가보죠. 화장실이 뭐 깔끔합니다. 좌변기 두 개, 소변기 세 개, 난방 잘 돼 있고요. 아주 뭐 깨끗하니 좋습니다. 자, 옆에 있는 샤워실 한번 가보죠. 어우, 샤워실 너무 깔끔하네요. 아주 뭐 따뜻하고요. 아주 깔끔하니 좋습니다. 드라이기도 준비되어 있고요. 네. 뭐 비누, 샴푸 이런 거는요, <laughs> 갖고 오셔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네, 아주 깔끔하니 좋습니다. 이번에는 옆에 있는 세척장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뭐 세척장이 아주 뭐 크지는 않아요. 크지는 않은데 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어저께 제가 사용해 보니까 뭐 온수도 잘 나오고 뭐 아주 괜찮습니다. 위에 있는 철궁이 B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궁이 B도 어, 사이트가 열 개예요. 똑같은 구조입니다. 단지 이제 철궁이 B에는 화장실, 샤워실이 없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셔야 된다는 그런 뭐 단점은 있는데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요. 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. 이곳은 밤 열 시가 되면은 매너타임이라고 해가지고 불이 전부 다 소등이 됩니다. 그 점은 참조하셔가지고 조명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. 이쪽에 캠핑장 관리하시는 분이 또, 어, 겨울철에는 가스경보기 사용을 물어보십니다. 뭐 없으신 분들은 이, 이곳에서 대여도 해주니까요. 어, 꼭 가스경보기는 텐트 안에다 겨울철에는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보시면은 B 사이트에는 타프 천막이 없죠. 그 차이예요. 다른 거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저 안쪽부터 뭐 일, 이, 삼 이렇게 쭉 입구까지 십 번까지 이렇게 쭉 돼 있는 곳입니다. 이쪽 달궁이 B 사이트도 뭐 괜찮습니다. 천막이 없다는 거. 일단 천막이 없으니까 더 뻥 뚫려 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여름에는 조금 살짝 더울 수도 있어요. 큰 나무들이 없기 때문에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A가 좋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자, 이게 전부예요. 아주 뭐 한마디로 깔끔하다. 아, 그게 정확한 표현일 듯 합니다.